네, 안녕하세요. 아이스입니다. 오늘은 로보크래프트를 해보겠습니다.
네가 하는 게 아니잖아.
이님은 너가 소개해 닉네임.
몰라, 이 개.
왜 욕을 못하세요?
불만 있음?
어.
야, 새로 추가된 무기다. 별로 세진 않네. 근데 계속 발사되네. 오, 나 치료하고 있어, 지금. 오, 치료돼, 치료돼. 이건 사기야. 오, 치료되고 있어. 어. 오. 와. 님, 빨리 치료해주셈. 어.
Thank you해, thank you. 써봐. 쓸 수 있잖아.
Yes. 이거야.
자, 지금 채팅창에 쓰고 있죠. 여긴 제 방입니다.
와, 치료되는 거 봤냐?
봤다. 지금 여긴 제 방이고요. 야, 야, 너 소리 좀 줄이지. 시끄럽다. 어, 죄송합니다. 음.
이거 이거지? 우와.
떨어뜨렸어.
어.
육 티어 받았어요. 육 티어 있다가 이게 지금 점수판. 또 시작, 배틀 시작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잠깐만.
배틀 시작입니다.
리페어건이 진짜 짱이네. 데미지도 있고. 리페어건 때문에 나 지금 수리비 거의 하나도 안 냈어. 근데 자기는 치료를 못하겠지? 가자. 리페어건 있니? 리페어건. 그게 있어야 돼.
지금 여기는 한국인 채널이고요.
채, 아니, 그 채팅, 채팅, 채팅 채널 말한 거고, 여기에서는 그냥 다 하는 거 안 돼.
어, 미국인은 아마도? 어.
응, 저기다. 누군가 있어.
이 게임은 로보크래프트라는 게임이고요.
아까 좀. 쉣.
What the fuck say. 안 돼. 님들아, 저기.
여기 저기 있죠?
가지마. 여기, 여기. 여기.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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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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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어.
여기 같은 팀.
야, 이 개. 개새끼. 안 도와줬어. 그런.
아, 치료 중에 또?
응.
근데 이거 지금 돈으로 사야 되는 거지, 무기.
뭐.
진짜도.
아니?
오빠도 사고 싶어.
근데 아직 연구를 못했어. 자, 빨리 치료해.
지금 치료해주는 거고요, 같은 팀이.
됐다. 꽉 찼어. 여기 누가 있다. 나 이제 치료 있다. 어. 이, 이 체, 체력. 아.
적,
저쪽.
적 발견하면?
전기장갑, 전기장갑.
배틀 두 판만 하도록. 자, 끝났기 때문에 저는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화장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일단, 바이바이.
오, 잠깐만.